자, 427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fx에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개수는 이래요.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었죠? 1대1 대응이란 얘기였죠. 맞습니까? 근데 지금 fx가 3차 함수예요. 이러한 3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그래프 개형은 첫 번째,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케이스, 두 번째, 감소하다가 감소하는 케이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 자, 근데 지금 3차항 계수가 1로 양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얘를 표현해줘 라는 얘기죠. 즉, 증가할 때, 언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증가할 때. 자, 따라서 우리는 f'x를 구해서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라고 표현해주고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해주면 됩니다. 즉, 얘 그래프 개형을 표현을 해주면 x축을 기준으로 얘 2차 함수고 2차 함계수 양수죠. 아래로 볼록입니다. 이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축 위쪽, 물론 접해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x축 위에 붕 떠있던지 x축과 접하던지 됐습니까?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주면 되겠네요. 자, 얘 짝수니까 우리는 4분의 d를 이용할 겁니다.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즉 a로 묶었을 때 얘가 되고요. 따라서 a에 대한 범위는 0부터 3까지가 나오게 됩니다. 즉 정수 a의 개수는 몇 개예요? 4개가 나와주겠죠. 답은 2번이네요.